벼락은 똥인 것 같아요.
진짜 냄새나요.
나이스.
못 먹은 줄 알고
나이스.
와우.
야, 이성, 이성인 줄?
식겁할 뻔했네. 먹을까? 롤 치고 그냥 저걸로 먹나?
나름 그냥,
이렇게?
어, 롤 치고 먹자.
저걸로, 저걸로 해도 오십이잖아.
그러네. 야, 이거 이렇게 먹을까?
어, 먹자. 그래. 어.
저러도 이래도 오십이니까. 나이스. 이게 맞다.
그냥 칠까?
한 번 더 보기?
한 번 더 참아.
칠 회인데?
그럼 여기?
교체도 많은데, 아, 요거 쓸까요?
응. 영어로 보자.
이게, 아, 이게 많은데? 와우.
그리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롤 치고 낙뢰로 칠까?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지.
어, 롤, 롤 치고 낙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안 그래도 쓰죠? 어차피 삼 회니까. 만 원이니까.
어.
Flex 한번 하죠. 아,
와, 실력 보소.
괜찮아. 괜찮아. 기죽을 필요 없어.
대폭, 오, 오, 대폭, 대폭, 대폭?
여기?
대폭 좀 맛있는데? 아, 근데 대폭 백 퍼센트 나오는데?
근데 어차피 지금 치면 저 재배치야.
그냥 저걸 쳐야 되니까 지금 치는 게 맞다.
어.
맞네. 굿.
슛,
슛.
슛.
그리고 지금 이걸 먹는 거야.
굿판단, 굿판단.
뭐, 한번 보자.
제가 왔으니까 신비 뜸.
어?
끝났네.
감사합니다, 퐁현자.
복대. 어, 거기 굿.
끝났네.
하나.
둘.
오.
역시 퐁퐁이야. 역시 퐁퐁이야. 지리노 그냥.
내가 오자마자, 내가 오자마자 되네.
리얼.
<laughs> 방금 들어오자마자 되네.
진짜 거지 그랬어.